자, 오늘은 음, 영어의 기초적인 소양 중에 세 번째 단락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게 뭐냐면 일명 이제 단어, 즉 어휘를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효율적으로 잘 외우고 어, 단어라는 것이 어떤 그 역학관계로 이어져 있는지 그 원리를 좀 배우자 이거야. 그랬을 때 단어를 훨씬 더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그 토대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예를 들어서 이 possible이라는 단어의 뜻이 뭐야? possible.
가능한.
그래, 이건 모르는 사람 없습니다. 이거 가능한이라는 뜻이에요. 가능한. 그럼 여기서 우리는 요 단어에 요 우리말로 이렇게 니은이 붙으면 이 단어의 종류는 뭐가 되죠? 우리말로 하면 이 가능한이라는 단어도 명사를 꾸며주는 뭐라고 불러줘? 형용사다. 단어의 이름이지, 그지? 형용사다. 즉 품사. 형용사다라고 이야기하고, 그럼 우리말의 니은에 해당되는, 즉 니은이 붙어서 뒤에 이렇게 뭐를 꾸며주는 거야? 형용사는 명사를 꾸며주잖아, 그지? 이렇게. 어, 요런 것처럼 우리말의 니은에 해당되는 것은 영어는 어디에 있을까요? 바로 아이비엘이. 요게 바로 뭐다? 우리말의 니은의 역할을 하게 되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좀 어렵게 설명하면 요렇게 요렇게 꼬리에 붙어 있는 꼬리에 붙어 있는 접미사라고 표현합시다. 접미사는 무슨 역할을 한다는 거야? 우리말처럼 단어의 뭐를 결정해 준다? 종류를 결정해 줍니다. 품사를 결정해 줘요. 자, 이번에는 앞에다가 임을 쓰면 어떻게 돼요? 임파서블 되면 어떻게 돼요?
불가.
그래요. 이제는 우리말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불자를 붙여주면 불가능한이라는 말이 돼서 유식하게 이렇게 접두사가 붙으면, 뭐가 붙으면? 어, 접두사가 붙으면 이거는 뭐를 말해준다? 이것은 접두사는 어떤 단어의 뭐 반대말을 만들어주거나 또는 의미를 더해주는 부연 기능이 있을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단어를 중심으로 해서 꼬리말이 붙었을 때, 앞대가리에 뭐가 붙었을 때 이 단어가 활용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단순하게 possible 하나만 알면 고등과정에서는 많은 어휘들을 외울 수가 없어요. 뭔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여기에 관해서 우리가 한번 배워보자 이거야. 자, 좀 더 이야기해 봅시다. 예를, 예를 들어 어떤 A라는 단어가 이렇게 특정 단어가 있어요. 그러면 요 뒤쪽에 어떤 꼬릿말이 이렇게 붙을 수도 있고 앞쪽에 이렇게 뭔가 이름하여 뭐라고 부르자?
접미사라고 부르고 접 뭐라고 부르자? 두사라고 불러봅시다. 이론적으로 접미사는 뭐를 바꿔준다? 이 A라는 단어가 가지고 온 원래 단어의 종류, 품사가 있을 텐데 접미사가 붙어버리면 접미사가 하는 역할은 그 단어의 종류, 즉 품사의 변화를 이끌어냅니다. 그러니까 동사면 형용사로 바꾸고 명사로 바꾸고 뭐 이런 식으로 말이죠. 반대로 접미사는 반대로라기보다는 앞쪽에 붙어있는 단어는 접두사는 위에서 다 설명했어요. 뭐를 만들어주기도 하고 반대말을 만들어주기도 하고 그 어떤 의미를 뭐 해주는 부연 기능, 좀 더 의미를 더해주는 뭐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단어 하나를 알게 되면 여러 단어들을 확대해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게 되는, 뭐 뭔지 알겠죠? 가르쳐주지 않아도 확장시킬 수 있다라는 이야기야. 자, 예를 들어 depend란 단어가 있다고 칩시다. 자, depend가 뭐예요, 뜻이?
요구하다,
depend 뭐라고?
요구하다,
의? 응? 의?
요구하다.
요구하다? 그건 demand고 depend는 뭔가에 의존하다 또는 의지하다. 이런 뜻이. 그 depend on 이렇게 숙어로 배우잖아, 그지? 자, 이럴 때 뒤에 예를 들어 요 depend란 단어, 그럼 depend란 단어는 원래 품사가 뭐예요? 동사죠. 뭔가에 의지하다 이렇게 동사인데 요 꼬릿말에 예를 들어 이엔티가 붙으면 어떻게 될까? dependent가 되면 어떻게 돼요? 그럼 이것은 형용사가 돼요. 의지하, 자, 뭐가 된다고? 의지하다가 아니라 의지하는 이렇게 니은이 붙어요. 이렇게. 아까 배웠지? 니은하고 이런 것처럼. 그러니까 우리말은 니은이지만 영어는 니은에 해당되는 게 여러 가지가 있다 이거야. 어쨌든 간에. 그 다음 만약에 여기에 엘와이가 붙으면 어떻게 될까요? 자, 엘와이가 붙으면 아유, 거의 안 보인다. 아이! 자, 이엔티 이렇게 되고 여기에 만약에 엘와이가 붙어버리면 어떻게 될까? 엘와이가 붙어버리면 이것은 또 부사가 됩니다. 그래서 의, 의존적으로, 의존적으로 이렇게 부사가 돼요. 만약에 요 뒤에 dependent가 아니라 depend, ence, dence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요거는 명사가 돼요.
의지 또는 뭔가의 의존, 음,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depend라는 단어를 알게 되면 이엔티가 붙으면 형용사, ent 뒤에 ly를 붙이면 부사, 이엔티가 아니라 depend, ence가 붙으면 명사 이렇게 되더라는 거야. 그러면 실제로는 이 단어의 뜻은 depend. 좋아, 조금 더 적어볼게요. 그 다음, 자, 이번에는 여기에 in이 붙었다고 치자. in 이렇게 붙으면 어떻게 돼? independ 하면 이거는 depend의 반의어가 돼요. 의지하지 않다지. 그 뭐가 되는 거야? 의지하지 않다. 즉 독립하다. 스스로 나 할 수 있어 라는 뜻이 돼버려요. 그러면 실제로 자, 아주 고통스럽습니다만 한번 해볼게요. 뭘 해보느냐. depend 의지하다, dependent 의지하는, dependently 의존적으로, dependence 의존 이렇게 되겠죠. 자, 이제는 전부 다 여기다가 뭐만 붙여주면, in만 붙여주면 쌤이 이걸 다 쓴다는 게 얼마나 고통스럽다는 게 알겠지. 그 independent는 뭐가 되는 거야? 독립하다가 되고 independent 하면 뭐야? 독립적인이 되고 independently 하면 독립적으로가 되고 independence 하면은 독립이 되는 거야. 그럼 실제로 요 단어 하나 가지고, 동사라는 단어 요거 하나 가지고 출발한 거잖아, 우리가. 자, 무슨 단어 가지고 출발했어요? 바로 요 depend라는 의지하다라는 품사 동사 가지고 시작해가지고 최종적으로는 몇 개의 단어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야. 최종적으로는 여덟 가지의 단어 뜻을 뭐 할 수 있는 거야, 우리가? 어, 확대, 확장시킬 수가 있다 이겁니다. 뭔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접미사가 붙느냐, 접두사가 붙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어떤 단어 하나를 알게 되면 다 다른 단어들을 뭐 할 수 있어? 이렇게 확장시켜 나갈 수가 있다 이겁니다. 이해가죠? 자, 그런데 조금 더 이제 고단도, 고난도로 가면 주의할 것도 있어요. 꼭 이렇게 되는 것만 아닐 수도 있어. 한번 볼까요? 자, 예를 들어 똑같은 원리로 해보자. differ가 뭐니? differ. 이거 역시 동사로서 다르다. 난 쟤하고 좀 달라. 다르다. 그러면 배운 대로 하면 우리가 이제 좀 쉽게 확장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different 하면 어떻게 돼? 요거는 다른. 그죠? differently 하면 어떻게 돼요? 다르게.
ence 붙었어. difference 하면 뭐야? 그럼 요거는 다름, 차이 이런 뜻이야. 여기까지 잘했어? 이해가 안 가? 이해가? 어렵지 않지? 그런데 여기 indiffer가 붙으면 어떻게 될까요? indiffer. 그럼 사실은 요거하고 아까 똑같은 원리잖아. 그러면 다르지 않다니까 같다가 될까요? 그러면 다르지 않다, indiffer. 그러니까 정리하면 indiffer라는 뜻은 뭐가 될까요? 다르다의 반대말일까요? 아니라는 거야. 아까는 반대말이 됐는데 지금은 이건 전혀 다른 뜻이 됩니다. indiffer는 무관심하다라는 뜻이야. 뭐라고? 전혀 다른 뜻이 됩니다. 그 요 in이 붙었다고 해서 요것은 또 반대말이 될 것이다. 그건 아니라는 거야. 요건 주의해야 해. 그러니까. 이해가지? 그렇지만 이 단어도 역시 뒷부분을 확대하면 in different, 요건 뭐가 돼? 품사가. 요거는 형용사 되는 거야. 뭐야? 그럼 무관심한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요건 뭐가 될까요? in differently 하면 뭐가 돼? 무관심하게. 오케이. In difference 되면 이것은 무관심. 오케이, 잘했어. 요렇게 확대되는 겁니다. 그래서 무조건 똑같은 접두사 in인데도 불구하고 뭐가 될 수도 있다, 다르게 될 수 있다라는 거. 요런 거 하나는 좀 주의해 줄 필요가 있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오케이? 자, 그렇게 해서 단어가 어떻게 형성되는지를 하나 봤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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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요거는 음, 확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는데 먼저 이렇게 동사의 종류부터, 이제 동사부터 한번 볼게요. 자, 여러 단어가 있는데 그 중에서 동사라는 걸 먼저 한번 체계적으로 한번 정리해 볼게요. 다 하는 건 아니고 가장 기본적인 것만 합니다. 그럼 보세요. 우리 동사 나누면 크게 종류 몇 가지로 나누는 거야. 지금 방금 왼쪽에 있는 것처럼 무슨 동사? 어, 비동사. 자, 그래서 모든 여기 아까도 선생님이 기준이 되는 단어는 뭘, 주로 뭐를 했다? 기준이 되는 단어는 도, 동사를 기준으로 합니다. 뭐를 기준으로 해요? 오케이. 기준이 되는 단어는 항상 동사를 기준으로 이렇게 삼습니다. 그래서 먼저 동사를 한번 살펴보고, 자, 그 다음에 무슨 동사 있어요? can이나 must나 뭐 이런 것들 조동사가 있고요. 그 외 나머지는 우리가 자, 일반 동사. 자, 그 중에서 비동사 있습니다. 자, 비동사 보세요. I, my, me, my 뭐 할 때 I am, I was. 요거는 현재형이고 뭐 요거는 과거형이고 뭐 다 알고 있는 거지요. 그렇게 어렵지 않고요. 그래서 뭐뭐이다, 뭐뭐이다 이렇게 쓰이고요. 뭐뭐이다. 요거 나중에 또 설명하겠지. 뭐뭐이다라고 하면 요거는 불완전 자동사야. 뭐뭐이다라고 하면 해석이 뭐라고요? 불완전 자동사. 어, 그럼 몇 형식?
이 형식. 뭐뭐 있다. 이거는 완전 자동사예요. 어디 어디에 있다라고 하면 요거는 완전 자동사입니다. 완전 자동사는 몇 형식? 일 형식. 그래서 비동사는 이 형식과 일 형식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오케이? 자, 이건 추후에 나중에 볼게요. 그럼 이 형식일 때는 요 비동사 뒤에 뭐가 와야 돼? 보어가 와야 되지요. 보어가 와야 되지요. 알겠습니까? 자, 이 부분 이렇게 해서 먼저 봤고요. 자, 잠시 뒤에 빈 공간에 가면 어, 챕터 오에서 다음에서 요거 활용되는 걸 한번 해볼게요. 자, 나머지는 그냥 쭉쭉쭉 훑어보면 됩니다. 그 어렵지 않아요. 자, 그럼 보세요. 비동사의 현재형 am, is 인칭에 따라서 바꿔 쓰면 되고요. 자, 비동사의 과거형 was, were, was 되겠지? 요거 이제 번역 한번 해보세요. 요렇게. 자, 비동사 부정 어떻게 하면 됩니까? 바로 뒤에 뭐만 쓰면 돼요? not만 쓰면 되지요. 자, 조동사는 따로 설명 안 합니다. 조동사도 마찬가지야. 조동사도 바로 뒤에 뭐 쓰면 돼요? not 쓰면 되고요. 자, 의문문 같이 갑니다. 이건 문장에 할 때 다 했어. 요것도 조동사 같이 봅니다. 비동사나 조동사는 의문문 할 때 어떻게 하면 된다? 문장의 맨 앞쪽으로 이렇게 이동시켜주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자, 의문사를 포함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의문사만 앞에 붙여주면 되는 거야. 이해가죠? 자, 위에 있는 거 봐. 요 옷은 그대로 가고요. 그대로 가고요. 뭐만 앞으로? 의문사만 이렇게 붙여주면 됩니다. 자, 요때 비동사나 조동사를 썼을 때는 이때는 뭐를 쓸 수 있다 그랬어? yes나 no로 답변할 수 예, 있다고 했고요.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은 yes나 no로 답변할 수가 없어요. 할 수 있고요. 할 수 없어요. 어렵지 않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일반 동사입니다. 자, 일반 동사 들어가기 전에 자, 또 어휘 다시 한번. 자, 자, 어휘가 어떻게 발전해 나가는지 어휘의 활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다시 한번 정리하면 어떤 단어가 있어요? 뒤에 뭐가 붙어요? 뒤에 뭐가 붙어요? 자, 뒤에 붙으면 꼬리 미자를 써서 접미사가 붙고 접두사가 붙고, 접미사는 품사를 바꿔주고요. 접두사는 반의어나 의미를 부연 설명해준다 그랬어요. 자, 다시 한번. 자, 접미사는 뭐 해주고요? 품사를 단어의 종류를 뭐 해주고요? 바꿔주고요. 접두사는 반의어가 되거나 의미를 부연 설명해준다 그랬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품사 전환시키는 거 한번 볼게요. 음, 자, 기준이 되는 단어는 동사라 그랬어. 오케이? 기준이 되는 단어는 뭐라고요? 동사를 기준으로 해서 동사를 명사로 만들어주는 명사형 어미가 있습니다. 꼬릿말이 있어. 뭐 어떤 게 있을까? 대표적으로 우리말로 하면 뭐야? 우리말로 하면 우리말로 하면 우리말로 하면 뭐뭐 미음이 붙는 거지. 뭐뭐 미음. 자다의 명사가 뭐야? 자다. 우리말 자다. 잠, 가다, 감, 먹다.
감, 먹음.
그렇지. 몸 아니야. 요런 것처럼. 자, 그럼 어, 영어에서는 어떤 게 있는가 하면 가장 대표적인 게, 자, invent가 발명하다지? invent에다가 I O N, T I O N 쓰면 돼요. invention 또는 요 오고요. S I O N 이렇게 바꿔주면 됩니다. 또는 아까 depend, dependence 또는 ance 이런 게 붙으면 명사가 돼. 그러니까 우리말처럼 단순하지 않고 조금 다양해요. advertise가 뭐야? 광고하다지? advertisement 광고. calm 고요한, calmness 고요함. real 실제의 reality ity 뭐가 붙어요? ity 명사가 되는 꼬릿말 되겠죠? 다음 두 번째, 두 번째는 형용사를 만들어주는 형용사형 어미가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우리말로는 뭐로 바뀌는 거예요? 우리말로는 뭐뭐 니은 이렇게 바뀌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도 재미난 사실은 요 tion하고 연동이 됩니다. tion이나 sion은 뭐로 연동이 되느냐면 얘하고 얘하고 연결이 되는 거야. 얘하고 얘하고 tion으로 끝나는 단어는 명사가 tive야. 이렇게 바뀌어요. 이렇게. 그러면 sion은 sive 이렇게 바뀌는 거야. 이렇게 뭐가 된다고? 함께 같이 움직입니다. 그럼 봐봐. invent 발명하다, invention, inventive. 그러면 엔스도 마찬가지야. 명사가 엔스나 에이엔씨로 끝나면 얘도 연동이 돼. 아이고야. 얘도 연동이 돼서 아까 배웠잖아. 엔스는 형용사가 ent, 어, 에이엔씨는 ant 이렇게 바뀌어요. 그리고 얘하고 얘가 어떻게 된다? 마찬가지로 연동이 됩니다. 그래서 depend, dependence, dependent 이렇게 돼요.
이해가죠? 자, 그 외 나머지들 한번 볼까요? Beauty, full, F U L. 그래서 beautiful이 아름다운이야. 이해가죠? 또는 뭐뭐 A B L E 또는 I B L E 이런 게 붙어도 형용사. 그 다음에 courage 용기, courageous 용기가 있는 O U S 이런 게 붙어도 오케이. 또는 economic 또는 economical. 그래서 끝이 에이엘이 붙거나 C가 붙거나 에이엘이 붙으면 또 형용사. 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세 번째는 이제 부사가 되는 부사형 어미가 있습니다. 자, 부사형 의미는 굉장히 단순합니다. 해석도 오히려 우리 한국말 해석이 더 많아. 형태는 굉장히 간단해요. 자, 뭐뭐하게, 뭐뭐함으로, 뭐뭐해서, 뭐뭐이니까 등등. 이거는 문장 속에서 등등등등 적당하게 맞춰가면 돼. 자, 공식은 어떤 공식이 있는가 하면 어떤 공식이 있느냐? 부사는 어떻게 만드냐면 형용사에다가 뭐만 붙여주면 된다. 오케이, 엘와이만 붙여주면 전부 다 이렇게 해석이 돼요. 할 수 있겠어요? 간단합니다. 물론 요것도 나중에 가면 주의할 게 있어요. 주의할 게 있어요. 형용사에 엘와이가 붙어야 부사가 되지. 주의할 것은 명사에다가 엘와이가 붙게 되면 이건 뭐가 될까요? 이건 거꾸로 이거는 형용사가 돼요. 이건 주의해야 합니다. 말로 하지 말고 이렇게 해보세요. Friend가 뭐야 원래는? 친구지. 오케이? 그런데 friendly가 되면 뜻이 어떻게 된다?
친구나.
친근하게가 아니라 친근한, 다정한 뭐가 된다는 사실. 형용사가 돼요. 그러니까 요거 주의해야 돼. 이해가죠? 그 다음에 자, cost가 비용입니다. Costly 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러면? 비용이 들게가 아니라 비용이 드는 이런 걸 주의해야 돼. 그 다음 scholar. Scholar가 학자거든. 그럼 scholarly 하면 뭐가 되는 거야? 학자답게가 아니고 학자다운. 이해가요? 이건 뭐예요? 레저. 원래 레저가 여유, 여가지. 레저 스포츠라 그러잖아. 근데 leisurely가 되면 어떻게 돼요? 여유롭게가 아니라 여유로운. 오케이. 이런 거 주의해야 돼. 뭔 말인지 알겠죠? 이거는 형용사입니다. 부사 아니에요. 또는 lonely 하면 뭐가 되겠어? 외로운.
live, 살아있는, lively. Life가 생명이잖아. 우리 라이브로 한다 그러잖아, 라이브. 근데 여기에 뭐가 붙으면 lively가 되면 이것은 살아있는 이라는 뭐가 된다고요? 형용사가 된다는 거. 이런 걸 주의하세요. 그래서 기준이 되는 단어를 동사로 잡았을 때 동사는 꼬리말의 변화에 따라서 명사도 되고 형용사도 되고 뭐도 된다? 부사가 될 수 있다. 이 사실을 기억하길 바랍니다. 알겠죠? 오케이. 자, 접미사, 품사의 전환에 대한 구체적 사례를 봤습니다. 자, 비동사 있고요. 일반 동사 있습니다. 그죠? 말 그대로 일반 동사예요. 네, 일반 동사 주어가 삼인칭 단수일 때는 s 붙이고요. y로 끝나면 i로 바꾸고요. 기억납니까? 이런 거 다 배웠던 내용들입니다. 자, 그래서 일반 동사 과거형. 일반 동사 과거형 같은 경우는 두 가지가 있죠. 규칙적으로 뭐 할 수 있어? 변하는 것도 있죠? 맞아, 맞아. 그래서 그런 걸 규칙 변화라 그러지. 규칙 변화는 뭔데? 뒤에다 뭐만 붙이면 돼? ed나 이것만 붙이면 되지. 그런데 어떤 것도 있어. 오케이. 불규칙하게 변하는 불규칙 변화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대표적으로 예를 들면 see 하면 과거형 어떻게 돼? see, seed가 아니고 saw. 어? 근데 우리 see 이를 붙여서 외우지, 그지? 그래서 불규칙 동사는 반드시 뭐 해야 한다? 규칙이 없기 때문에 말 그대로 이것은 반드시 암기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삼 단 변화 해가지고 이렇게 외웠지. 기억나니? 기준되는 단어 see 하면 과거형은 saw고 요 세 번째 나오는 이거는 뭐니? 이건 과거 분사예요. 요렇게 삼 단 변화로 외웠지요. 자, 이거 요거 이제 규칙 동사 말하는 거고요. 자, 요거는 뭘 말한다? 자, 어떤 규칙으로 단어가 과거형이 되느냐라고 하는 요거는 네, 규칙 동사의 구체적인 규칙이 되겠습니다. 불규칙은 규칙이 없으니까 외워야 되고요. 자, 부정문 만들 때 어떻게 한다? do나 did나 does 맞습니까? do나 did나 don't, didn't, doesn't. 의문문 어떻게 해요? 맨 앞으로 보내면 되죠? do나 did나 does. 맞습니까? 역시 이것은 yes나 no로 답변할 수가 으흐, 있지요. 확. 자, 얘는 yes나 no로 답변할 수 있고요. 자, 의문사 있어요. 의문사 있으면 당연히 yes나 no로 답변할 수가 있고요. 없고요. 이해갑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동사의 종류도 다 확인해 봤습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렇다면 여기에 한 가지만 더 추가합니다. 아까 접미사 변화하는 거 봤고요. 접두사가 활용되는 걸 한번 봅시다. 접두사는 첫 번째 뭐가 되고요? 반대말 된다 그랬지? 자, 예를 들어 이거 한번 봅시다. Regular가 뭐야?
규칙적인이잖아. 그럼 불규칙적인, 우리말에 불자 붙이면 다 반대되는 거야. 영어에서 여기는 뭘까? 요거는 I R, irregular 이렇게 하는 거야. 아이고야. 자, 요거는 뭐예요? Necessary. 요거는 필요한이지? 그럼 불필요한은 뭐예요? Unnecessary. 그러니까 necessary 외우면서 unnecessary 다시 외우면 바보라는 거야, 한마디로. 자, 근데 이런 건 좀 뭐 쉬운 건데요. 자, 조금 이제 우리가 조금 외워줘야 될, 조금 주의해야 될 게 있어. legal하면 이거는 합법적인이야. 합법적인의 반대는 뭐예요? 불법적인, 이렇게. irregular, 아, illegal 이렇게 되고요. 어, moral이 뭐예요? moral. 요거는 도덕적인이야? 부도덕적인 뭐가 될까? 요런 건 좀 특이해. 요거는 A, B가 붙어요. abnormal. 요게 반대말이에요. 이해가요? 오케이? 자, 이거 봐. 요 R로 시작하니까 이거 R로 바꾸요. L로 시작하니까 L로 바꾸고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그 다음에 요건 뭐야? formal이 뭐야? formal. 자, 요 L 붙었네. form은 모양이요. 여기 형식적인이야. 그러면 형식이 없는 비형식적인. 요거는 informal 이렇게 돼요. 할 수 있겠어요? 자, 접두사가 붙어서 뭐가 되는 케이스? 반대말이 되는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음, 근데 요, 요 접두사는 그러면 조금 우리가 좀 봐줘야 되겠죠? 외워줘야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뭐 있을까요? 뭐 생각나는 거 없어? possible, impossible, 그지? 아까 했던 거 가장 기본적인 거. 그래요. 요렇게 접두사가 붙어서 뭐가 되는 케이스? 반대말이 되는 케이스가 있고요. 자, 또 뭐가 있다? 의미를 뭐 해준다고요? 부연 설명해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음, 잘 봐. 예를 들어 아까 우리 나왔던 거 form이라는 단어가 있어. form. 요 form이 있죠. 만약에 여기 접두사가 만약에 uni가 붙으면 어떻게 될까? Uniform. Uni는 어떤 의미를 지니고 있는 접두사야? Uni는 하나라는 뜻이야. 하나. 유일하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유니폼이 되면 모양이 하나. 그러니까 체육복이라든가 제복이라든가 교복. 형태가 단순한 거. 요거는 뭘까요? Reform하면 어떻게 돼요? re, re. 알이가 붙어. 알이는 다시라는 의미를 지니거든. 알이는 무슨 의미가 있어? 다시. 그러니까 reform하면 모양을 다시 만들다. 변형하다가 되는 거야. 아, 수선하다가 돼. Reform. 왜 롱코트를 잘라서 단코트로 만들고 리폼한다 그러잖아. 이해가죠? 자, 그 다음에 요거, 요 trans 붙으면 어떻게 될까? 이번에는 trans라는 게 붙으면. Trans는 뭔가 이동이거든. 그러니까 transform이니까 모양이 변형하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앞에 접두사 요거는 뭐야? 뭐를 나타내는 주로? 부연 설명해주는. 할 수 있겠어요? 할 수 있겠어요?
어? 쌤. 똘똘한 놈은 쌤 이거 틀렸는데요. 맞아. 이거 틀렸어. 뭐를 쓰면 안 된다? 에이비가 아니에요. 뭘까요? Immoral이에요. Immoral. 이렇게. 알았지? 자, R, R, L, L, M, M. 자, 문제 한번 내볼게요. 그럼 이건 뭘까요? Normal. Normal이 뭐야? 보통의, 일반적인이란 뜻이야. 그럼 반대말이 뭘까요? 보통이 아닌. 이게 에이비입니다. 여기 좀 특이하죠. 그러니까 abnormal이 보통이 아닌, 대단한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자, 동사, 가장 대표적인 동사, 비동사, 일반 동사, 물론 조동사 포함했고요. 그것을 가지고 단어의 꼬릿말과 접두사가 붙어서 어떤 의미로 단어가 확장되어 가는지 어휘 학습법에 대해서 설명했습니다. 오케이.